안녕하세요. 임금봉입니다. 칠월생과 십이월생의 진실 같은 한번 비밀 같은 얘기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칠월생은 마음이 약하고 착하지만 한번 화를 내면 물불을 가리지 않고 분을 참지 못해서 인간관계를 끊어버리는 묘한 습성이 있습니다. 주변에 사람이 항상 들끓고 있지만 사주에 구제중생이 들어있다 보니까 주변에 도와줄 사람이 맴돌고 있고 도와달라는 사람이 많이 있다 보니 금전운이 많다 해도 항상 이리저리 찌적찌적 도와주다 보니 내 사주에 들어있는 금전운을 모아 재물을 쌓아놓고 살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도와주고 나서도 좋은 소리를 못 듣고 원망을 들을 때도 많이 있다 보니 선행을 베풀고 나면 후회하는 일이 많아지고 사람에 대한 상처가 많습니다. 몸이 힘들고 어려운 것은 참을 수 있겠지만 사람 상대하는 것이 제일 힘들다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칠월생들은 신경쇠약이나 공황장애, 강박증을 사, 갖고 살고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칠월생은 사주에 재주가 많고 배짱이 크다 보니 직장이나 남의 밑에서 일을 하고 있어도 내가 직접 오너가 돼서 사업이나 장사를 하려고 하는 마음을 항상 품고 있습니다. 문제는 남 일을 할 때는 정말 꼭 필요한 사람이고 사장이나 직장 상사한테는 도움이 되는 귀인 역할을 하지만 막상 자기 일을 시작을 하면 막히는 일이 많고 주변에 친했던 사람들도 등을 돌리는 상황이 많이 벌어지니 삼 년은 내 사업을 버티기가 굉장히 힘든 구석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칠월생 분들은 사업을 하신다면 삼 년을 버틸 수 있는 돈이나 환경을 만들어졌다고 판단이 섰을 때 그때 사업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삼 년을 버티면 십 년이 편해질 수 있는 그런 사주의 비밀이 많이 있습니다. 꼭 참고하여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칠월생들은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들은 내가 버리고 순식간에 또 다른 사랑에 빠져서 나를 괴롭히거나 눈치를 보고 살게 하는 사람한테 꼭 걸립니다. 이런 사람들한테 걸려서 빼도 박도 못하고 코가 걸려서 힘들게 사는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칠월생은 전생에 사랑하는 사람에게 상처를 많이 주거나 혹은 상처를 주면서 배신을 많이 해서 현생에 이런 식으로 애정운에서는 많이 죗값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오니 무조건 부부의 인연을 맺을 때는 이것저것 여러 가지 보지 말고 웬만하면 무조건 착한 사람만 만나야지 행복한 가정을 이루면서 살 수 있습니다. 십이월생들은 자신들이 마음에 들지 않으면 입을 쿡 다물고 살고 자신들 속마음을 보여주지 않는 성향이 굉장히 많습니다. 말보다는 행동으로 사, 사는 그런 좋은 기질이 많이 있기도 하고요. 감추어져 있는 사주이다 보니 초년운은 가야 될 길을 찾지 못해서 방황하고 내 자리를 잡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중년 후반부부터는 앉을 자리를 정하고 해야 될 일을 정하다 보니 분명한 내 생각이 들고 확신이 찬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중년 후반부에는 모든 길이 열려있다 이렇게 봐도 괜찮습니다. 자신이 가야 될 길을 알았으니까 열심히 걸어만 간다면 원하는 지점에 도착할 일들이 굉장히 많겠지요. 십이월생들은 입을 닫고 살면 주변에 사람이 멀어지고 언변이 뛰어나면은 사람의 마음을 움직여서 내 사람을 만들 수 있으니 말수가 적어서 사람들의 미움을 받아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 십이월생들은 횡재운이 들어선 자가 많아도 직접 돈을 버는 운보다는 항상 지켜주는 귀인이 한 명씩 대기하고 있다고 봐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어리석은 투자나 투기만 하지 않는다면 머리 아플 일이 살면서 별로 없다고 봐도 좋습니다. 십이월생들은 의외로 역마살이 많이 있습니다. 역마살이 많다 보니 이동할 일이 많고 한자리에 가정을 두면 답답한 기운이 솟구쳐서 집 밖으로 돌아다녀야 하니 세상을 많이 보고 동분서주 다녀야 팔자가 맞다고 보입니다. 웬만하면은 십이월생들은 결혼을 늦게 하는 것이 상책인 것으로 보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생겼다는 건 어찌 보면은 자신을 잡고 있는, 묶고 있는 밧줄이 될 수 있습니다. 십이월생들은 외골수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구덩이를 파도 끝까지 한 구덩이를 파는 성향이 많이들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아니다 싶어도 언젠가는 되겠지 하고 미련하게 안 되는 일을 벗어나지 못하고 새로운 일도 찾지 않고 끝까지 매달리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십이월생들은 처음 시작할 때 선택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선택을 할 때 신중에 또 신중을 가한다면 삶이 윤택해질 거라고 보입니다. 십이월생들은 꽃같이 살면 예쁘게, 꽃같이 살면 사람들이 우러러 보고 산다 하였으니까 항상 외모에 신경을 써도 좋으니 약간 무리가 돼도 몸에 치장에 신경을 많이 쓰고 화려하게 다니면 다닐수록 운과 복이 상승할 할 것처럼 엄청나게 보이거든요. 남들이 뭐라 해도 자기 몸에 돈을 많이 쓰는 것이 자신을 위해서 좋을 것 같습니다. 부러움의 대상으로 살 팔자가 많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임금봉이었습니다.